인민생활 향상과 나라의 가금업 발전에 이바지하는 또 하나의 기념비적 창조물 광천닭공장 조업식이 진행됐습니다. 전면적 국가부흥의 원대한 리상을 실현해 나가는 위대한 당중앙의 정역적인 용도 밑에 나라의 가금업 발전과 현대화의 새로운 경지를 개척하며 완공된 광천 닭공장이 조업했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이민위천 이신위민의 숭고한 뜻과 세심한 손길에 받들려 훌륭히 일도선 광천 닭공장은 인민생활 향상을 중대사로 내세운 당중앙의 웅대한 목표 실현에 크게 이바지하게 될 또 하나의 제부입니다. 생산의 자동화, 집약화, 과학화가 완벽하게 수의 방역과 실험 분석 체계가 높은 수준에서 확립된 생산 건물과 문화 후세 시설들, 지방의 특색을 살린 천수백 세대의 살림집들이 구역별로 이채롭게 조화된 광천지구에는 우리 당의 리상과 우리 국가의 비약적인 발전상이 웅축되어 있습니다. 광천 닭공장 조업식이 십삼 일에 진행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민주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총리인 김덕훈 동지와 리일환 동지, 주철규, 김정관 동지, 김영수 동지, 당중앙위원회 일꾼들, 군민건설자들, 광천 닭공장의 일꾼 종업원들, 공장건설에 기여한 단위의 일꾼 글이 있습니다.
내각 총리 동지가 조업사를 했습니다.
동지들, 우리 민에게 보다 큰 복리를 주고 더욱 찬란할 내일에 대한 신심을 북돋아주는 고창한 전변이 조국 땅 방방곡곡에서 연이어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에 당 제팔 차 대회가 내세운 투쟁 목표 달성을 향한 새해 진군을 힘있게 고무하는 또 하나의 혁신적인 성과가 이룩되었습니다. 인민들의 생활 향상에 보탬을 주고 특히는 나라의 가금업 발전에서 새로운 기준점 본보기로 될 광천 닭공장이 조업하게 되었습니다. 그 경사로운 언어를 마련하기 위하여 수년간 간고분투하며 새 공장을 일도 세우고 훌륭히 현대화된 생산 공정에서 고기와 알이 쏟아져 나오는 장관을 펼친 전체 군민 건설자들과 과학자 기술자들에게 뜨거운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총리 동지는 인민들이 바라고 반기는 일이라면 천만자루의 품을 들여서라도 기어이 해내야 한다는 숭고한 인민관을 지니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여러 해 전부터 이곳의 현대화 수준이 매우 높은 닭공장을 일도 세우실 구상을 펼치시고 그 실현을 위한 사업을 정력적으로 이끌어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삼복의 무더위 속에서도 건설 중에 있는 공장을 찾으시어 인민을 위한 장점을 시대적 본보기를 어떤 기준에서 건설해야 하는가를 일일이 깨우쳐 주시고 일꾼들과 건설자들이 투철한 당성, 인민성을 발휘하여 모든 공사 대상을 최상의 질적 수준에서 완공하도록 이끌어주신 경의하는 청비서동지의 로고와 세심한 보살피심에 의하여 솟아난 광천 닭공장은 위대한 김정은 시대의 기념비적 장점을 교과서적인 가금업 기지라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그는 명당자리에 특색있게 손색없이 건설된 건물들과 번듯하게 된 도로, 표준 공장의 면모에 어울리는 주변 산들의 수림화와 군의 원림화에는 앞선 공법들을 적극 받아들이고 기술 규정의 요구를 철저히 준수하면서 나무 한 그루 깨끗한 양심을 고여온 건설자들의 진정이 승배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건설자들과 과학자 기술자들이 설비조립 공사기일을 훨씬 앞당기고 가금공장의 생산과 관리 운영에서 전례 없는 명실상부한 기술적 변혁, 기술적 우세를 창조하였으며 어려운 조건에서도 방대한 건설 과제를 원만히 결속함으로써 당의 뜻을 무조건적이며 완벽한 실천으로 받드는 투철한 정신세계, 지칠 줄 모르는 투쟁력을 발휘한 데 대해서 그는 언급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전형, 새 시대의 본보기를 연이어 창조하고 그 성과를 계속 확대해 나가도록 하는 것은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을 확신성 있게 주도하는 우리 당의 특출한 영도 방식이라고 하면서 광천닭공장의 생산 성과와 온 나라 가금 생산 기지들의 전변을 통해서 우리 당 정책의 정당성과 생활력을 뚜렷이 보여줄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광천닭공장의 종업원들이 나라의 가금업 발전을 선도하는 본보기 단위, 선진 과학기술 보급 고점에서 일하는 긍지와 자부심을 안고 현대화, 과학화 수준을 끊임없이 제고하며 생산 장성에서 계속적인 비약을 안아올 때 대해서 그는 언급했습니다.
애로와 난관은 위헌 앞을 가로막아도 우리를 더 잘 살게, 더 강하게 하여주는 위대한 당의 영도가 있고 우리 국가의 불가항력이 일심단결과 자력갱생의 위력이 있기에 이 땅에는 더 훌륭한 인민의 낙원이 반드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위대한 당중앙의 들에 굳게 뭉쳐 존엄 높고 강대한 우리 국가의 융성 번영을 위하여 인민의 리상이 현실화될 광의로운 내일을 앞당기기 위하여 더욱 힘차게 일해 나갑시다.
조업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광천 닭공장을 돌아봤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인민생활 향상과 나라의 가금업 발전에 적극 이바지하는 우리식의 현대적인 공장을 일도 세운 그 기세 그 기백으로 생건설을 줄기차게 나감으로써 뜻깊은 올해를 사회주의 조국의 부강번영을 위한 값진 성과들로 빛내이며 당 제팔 차 대회가 제시한 투쟁강령을 철저히 실현해 나갈 불같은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자력번영의 창조물인 광천닭공장의 조업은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구 차 전원회의 결정관철에 떨쳐나선 천만의 가슴마다에 새 승리에 대한 신심과 분발력을 배가해주고 우리의 힘과 과학기술력으로 문명부흥의 제보들을 늘려나가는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기의 실상을 뚜렷이 과시하는 의깊은 계기로 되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부위원장이며 내각 총리인 김덕훈 동지가 순천지구 청년탄광연합기업소 룡대 청년탄광과 승리 자동차 종합기업소를 현지 여의했습니다. 룡대 청년탄광을 찾은 내각 총리 동지는 당중앙위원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전원회의 사상과 정신을 높이 받들고 연초부터 석탄 생산투쟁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일꾼들과 노동계급을 고무해주면서 배가 된 자신심과 분발력으로 올해 정책 과제들을 완벽하게 수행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우리 당의 자립경제건설 구상 실현에서 석탄공업부문이 전초에 서 있다고 하면서 당의 요구대로 굴진을 앞세워 탄밭을 더 많이 조성하고 막장 작업의 기계화 비중을 높이며 배수갱 건설을 강력히 추진해서 생산 활성화에 확고한 담보를 마련함으로써 장성하는 경제 전반의 석탄 수요를 원만히 보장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승리 자동차 종합기업소의 생산 실태를 구체적으로 요의하면서 총리 동지는 당이 제시한 기계공업 발전 방향에 맞게 기술 개건과 현대화 목표를 단계별로 전망적으로 명백히 세우며 완강성과 정확한 집행력으로 하나하나 모관하게 실천해 나갈 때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질제고를 첫째 가는 요구 사활적인 문제로 제기하고 현존 생산 토대를 효과적으로 이용하며 자동차 생산을 위한 공정들을 기술적으로 더욱 완비하는 등 정비 보강 사업을 다그쳐 끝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지에서 진행된 협의들에서는 련관 단위들에서 석탄 생산에 필요한 설비 자재들을 우선적으로 보장해 줄 때 대한 문제, 성능 높은 윤전 기재들을 생산하는 데서 과학연구기관들과 연계를 강화하고 협동품 생산 조직을 적극 따라 세울 때 대한 문제 등이 토의 대책됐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구 차 전원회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김종숙 평양 방직공장, 평양 화장품 분들의 골기 모임이 각각 진행되었습니다.
김정숙 평양 방직공장에서 진행된 골기 모임에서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지난해 촌생산 계획을 지표별로 완수할 수 있은 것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크나큰 믿음과 기대에 실천으로 보답하려는 공장 일꾼들과 종업원들의 불같은 충성의 마음이 안아올린 고귀한 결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애국의 한마음으로 굳게 뭉쳐 용기백배 기세도 높이 당중앙전원회의 결정 관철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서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평양 화장품 공장에서 진행된 골기 모임에서 보고자와 토론자들은 경공업 부문에서 제품의 질을 높이는 문제를 첫째 가는 과업으로 틀어지고 나갈 때 대한 당 전원회의 사상과 정신을 높이 받들고 질 제고를 위한 적극적인 경제기술적 대책을 책임적으로 능동적으로 세워나갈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올해가 당 제팔 차 대회가 제시한 투쟁 목표 점령의 승산을 확정짓는 결정적인 해라는 것을 명심하고 맡겨진 임무를 책임적으로 수행함으로써 공장 결의를 피력했습니다.
오늘은 올해 첫 체육의 날입니다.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구 차 전원회의 결정을 받아는 온 나라 전체 인민이 필승의 신심과 열정에 넘쳐 힘찬 진군의 법폭을 내짚고 있는 속에 전국 각지에서 다채로운 대중체육 활동들이 활발히 벌어졌습니다. 김일성 광장에서 첫 체육의 날을 맞으며 위원회 성중앙기관 일꾼들의 집단 달리기와 태권도 틀 판정이 진행됐습니다.
국가기획위원회, 농업위원회, 금속공업성을 비롯한 총중앙기관들이 오늘 첫 체육의 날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두 개 방향으로 나누어서 집단 달리기를 짓습니다. 오늘 첫 체육의 날은 애국으로 단결하여 당대회가 제시한 투쟁 목표 점령을 위해 분발해 나갈 송중앙기관 일꾼들의 신념과 의지를 잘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로 되고 있습니다.
달리기 전 구간을 정말 힘든 줄 모르고 달렸습니다. 지금 저의 심정은 새 진군길에서 맡겨진 책무를 다하기 위하여 자신의 지하 집단 달리기에서 앞장서서 달린 것처럼 당중앙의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오늘 청진군에서.
집단 달리기에 이어 진행된 대중체육 활동들은 체육 열기로 단 수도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일꾼들부터가 앞장에서 집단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실종에 맞는 다채로운 체육 경기들을 진행하면서 대중체육 열기를 한껏 돋구었습니다. 전력공업성의 일꾼들이 배구와 정구 등 경기들에서 집단의 영예를 더 높이 떨치기 위해 뛰고 또 뛰면서 훌륭한 경기 모습들을 펼쳐 보였습니다.
지난해 대학에서는 학생들을 유능한 혁명 인재로 키우기 위한 사업과 또 인민생활 향상과 국방력 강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큼직큼직한 사업 성과들을 많이 내놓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첫 체육의 날을 맞으면서 학부들 간에 서로 앞자리를 양보하지 않겠다는 승격심, 바로 이 승격심을 우리의 사업 성과로 이어지게 한다면 올해에도 우리가 계획한 과학연구 활동과 또 교육사업에서의 모든 목표들을 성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는 이런 신심에 넘쳐 있습니다.
지난 시기 대중체육 활동을 벌리는 과정에 연마한 기술을 이 모든 종업원들이 다 발휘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다양한 체육 경기들을 조직했습니다. 직장 작업반별로 축구, 배구, 탁구를 비롯한 이거 구기 종목들과 유기 오락 경기, 이거 진달래공원에서는 수영 경기도 이거 조직했는데 종업원들의 이 경쟁 열의가 이거 대단히 높습니다.
여러 체육 경기에서 시안의 일꾼들과 자들은 누구나 대중체육 활동에 적극 참가해서 몸과 마음을 튼튼히 단련하고 오늘의 보람찬 투쟁에서 위훈의 창조자가 될 불타는 열의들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활기 넘쳐 진행된 체육의 날 운영은 우리 새해의 총진군길에 필승의 신심과 낙관, 혁명적 열정과 낭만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기압거리 대부분 지역에서 눈과 비가 내렸는데 특히 백두산 밀영과 송간에선 폭설을 동반한 십 센티미터 이상의 비교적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도별로 눈 내린 종류를 보면은 서해안과 중부내륙을 위주로 눈이 많이 내렸는데 평양시와 평안북도의 평균 강수량이 칠 센티미터 정도로 그중 많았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이 도로서 평년보다 높았지만 어제보다는 일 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오 도로서 어제보단 이 도 높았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고기압의 영향으로 평양시를 비롯한 전반적 지역에서 개이고 황해남도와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 그리고 라선시에서 한때 바람이 세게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예, 그리고 내일 오늘보다 기온이 내려가면서 날씨는 약간 추울 것이 예견되므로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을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삼십삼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으로서 칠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령하 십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령하 이 도 정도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룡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이 내지 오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사 내지 칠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원산시 북서 신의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전반 해상에서 주의 경보입니다. 내일 우리나라 전반 해상에서 북서풍이 강하게 불다가 오후부터 점차 약해지겠고 물결은 조선동의 먼바다와 조선 서해에서 최고 삼 미터 정도까지 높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주로 개겠습니다. 때문에 내일 우리나라 전반 해상에서 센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양부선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겠습니다. 조선 서해에서는 바람도 약하고 물결도 높지 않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